저는 아이들과 함께해서 행복한 해오름 어린이집 원장 김숙자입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아이들을 좋아해서 유아교육을 전공하고 교사로 이 년 정도 근무하다가 결혼하고 쉬고 계속 미련이 남아 있었어요. 아이들과 함께하고 싶어서 저희 아이들을 키운 다음에 어린이집을 시작해서 현재 해오름 어린이집 이십오 년째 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은 정말 순수하고 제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잘 성장시키고 싶은 그런 욕구, 그리고 아이들의 웃음, 함께 할 때 늘 제가 행복하니까요. 저는 아이들에게 어, 제가 유아교육을 하고 교사 생활에서부터 부모에게 도움을 줘서 아이들이 잘 자랄 수 있게 하고 싶다는 생각을 늘 했어요. 저 또한 우리 아이들을 아이 중심으로 키웠고, 또 이제 어린이집을 하면서 아이 중심으로 키우기 위해서 부모의 협조가 필요하니까 아이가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부모와 교사가 행복해야 된다. 아이들이 다 성장해서 이렇게 찾아올 때 십구 년 정도 됐을 때 어디에서 소포가 왔어요. 그래서 누가 보냈는지를 잘 몰랐는데 전화가 와서 어떤 어머니가 원장님 저 누구누구 엄마예요. 너무나 오랜 옛날이에요. 십구 년이 지났으니까 기억이 나더라고요. 이사를 가신 분이었거든요. 원장님 덕분에 아이들을 잘 성장시켰어요. 그러는데 저는 왜 내가 뭘 잘해준 것 같지 않은데, 예, 그래, 그렇게 말씀드렸더니 아니에요. 원장님 덕분에 굉장히 힘을 얻었고 그래서 아이들을 잘 키웠습니다. 그래서 한번 데리고 인사 가겠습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말을 듣고 감동도 많이 받았지만 한편으로 두려움도 생기더라고요. 크게 예, 힘든 뭐 어떤 문제점이 발생하지는 않았어요. 가-, 굉장히 감사한 일이죠. 그런데 저희 졸업반 아이 한 명이 졸업을 못하고 이사를 간 적이 있어요. 어느 기관에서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십이월 달에. 그래서 왜 그러시냐 그랬더니 시립아동보호소에서 크리스마스 잔치를 해주는데 보호자가 아무도 없어서 어디 어린이집 다녔냐 <laughs> 그래서 물어보니까 이제 조회해가지고 저한테 연락이 왔더라고요. 너무 가슴이 많이 아팠고 이 아이 혼자 덩그러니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선물을 사가지고 크리스마스 행사에 이제 부모 대신 참여한 적도 있고, 아이는 아직 어려서 보호를 받아야 되고 보호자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세상에 혼자 덩그러니 남아있는 그, 그 아이한테는 엄청난 무게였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작은 보탬이지만 그 아이의 마음이 엄마나 아빠 대신은 안 되겠지만 그래도 함께 해주자 그런 마음으로 가서 안아주고 그 아이가 잠자는 곳 뭐 이런 거 다 둘러보고 그리고 챙겨주고 왔었어요. 근데 벌써 이십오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어요. 근데 그동안 처음 시작하게 된 계기도 이제 주변에 어, 그 동문 원장님들이나 선배님들의 도움을 받아서 시작을 했고, 지금까지 제가 할 수 있었던 거는 반은 제가 협박 비슷하게 아, 나 혼자 할 수 없어, 자신이 없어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오랫동안 근무해 주신 선생님, 또 조리사 선생님, 또 우리 실장님, 그런 분들이 정말 개원할 때부터 계신 분도 계시고 뭐 십칠 년 뭐 이상 다들 계시고 계시니까 정말 다 맡겨놔도 정말 내 일처럼 잘하세요. 정말 많은 거를 저는 혜택을 드리고 싶은데 저희가 어린이집이 재정이 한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많이 못 해주는데도 그걸 감사하게 생각하시니까 저는 더 감사하고, 그분들이 없으면 지금까지 운영하기는 어려웠을 거예요.